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 뽕파워 매직 맥가이버입니다. 자연환경도 살리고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우리 차주님들 운송원가도 절감해서 개발된 라파세나 뽕파워. 이제 동절기가 다가왔습니다. 드디어 십이월 달 되니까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우리 라파세나 뽕파워 장착한 우리 왕고객입니다. 아, 이 차는 몇 년식인겨?
이천 년식이에요.
그러면 이십이 년 됐네요.
예.
이 차 디피에프 언제 달았어요?
한, 한 이 년, 한 칠 개월 전에.
이 년 칠 개월 전에. 처음에 우리 거 장착하고 나서 디피에프를 달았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 그 풀 버전, 옛날 구형으로 풀 버전입니다. 아, 경유 정류기, 오일 정류기 이렇게 있고, 오일 카본 분리기 있고. 아, 근데 우리, 어, 동절기 되면 우리 차주님들한테 참고될 내용이 있어서 한번 동영상을 찍고 올립니다. 겨울 되면 무조건 하고 유수 분리기를 가능하면 연식, 그러면 유수 분리기 유로 육 특히 엔진들은 유수 분리기가 달려 있는데 동절기가 되면, 어, 필터를 교환해 주시고 유수 분리기 필터를 교환해 주시고 연식이 좀 된 차들은 아예 통째 바꿔주세요. 거기에 체크 밸브가 있는데 체크 밸브도 오래되면 그 기름을, 어, 여, 어, 모도시 그러니까 역류 안 되게끔 방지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게 오래되면 스멀스멀스멀 이게 빨려 들어갑니다. 그러면 아침에 시동도 잘 안 걸리고 그러니까 유수 분리기를 빨리 교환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걸 장착했다고 경유 필터도 안 갈고 뭐 맥가이버 오일 필터도 안 갈고 에어컨에도 안 갈고 교환 안 하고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금방도 전화가 왔습니다. 예, 그 차가 힘을 못 쓴대요. 그 경유정류기 필터 언제 갈았냐 하니까 교환하냐 게 이 년이 넘었대. 아이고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경유 필터는 특히 유로 육는 더 심한 것이 디피에프하고 요소수 마우라 때문에, 어, 연소실에서 연소가 많이 안 됩니다. 우리 그 제품을 장착을 하더라도 그래도 우리는 오십 퍼센트까지 장착을 하니까 그나마라도 이 년 동안 써도, 이 년 넘게 써도 괜찮은 건데, 저 컴퓨터 물어보니까 경유가 다 제대로 안 올라온다고 떴답니다. 그래서 빨리 필터 바꿔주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어제도 볼보 오사공도 전화가 왔어요. 아, 일 년이, 그 일 년에 한 이십만 킬로 가까이 운행을 한대요. 그런데 지금 일 년 반을 안 갈았는데 내가 경, 전화 왔길래 경유 필터 빨리 교환을 해주라. 왜 최소한 일 년에 한 번 교환하라고 했는데 십만 킬로까지는 십만 킬로 정도 타고 운행, 교환한 건 괜찮은데 십만 킬로 넘으면 육 개월에 한 번 교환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얘기를 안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갖고 이 친구도 어, 이제 저 아주 왕고객인데도 일 년 넘게 안 갈고 자기가 계산하면 꽤 일 년에 한 이십만 가까이 뛰더래요. 그래갖고 필터를 갈았는데 아, 형님 말처럼 필터를 교환하고 난 게 차가 확실히 힘을 더 쓴다고 전화가 왔습니다. 참 그래서 내가 이게 참 안타까운 게 그거예요. 이걸 장착했다고 에어컨까지 또 안 가요. 세차장에 안 간다고. 오일 교환 자주 안 한다고. 모든 걸 매뉴얼대로 해주세요. 단 오일 필터, 경유 필터는 조금 한 번쯤 연장해도 돼요. 뭐 사만 킬로미터에 갈던 거 팔만 킬로미터, 십만 킬로미터에 가면 돼요. 근데 그걸 넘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것도 필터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우리 고객님, 우리 디피에프 달린 상태에서도 우리 거 장착해 놓으니까 뭐 큰 열 많이 안 받죠?
예, 별로 영향 없어요.
예. 그래서 디피에프 장착한 고객님들, 어, 구독자님들이 전화가 많이 옵니다. 아, 여름에는 막 엔진이 부글부글 끓는다 이거요. 끓는다고 하는데 이 보조탱크로 물이 올라, 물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는 오래됐어요.
예. 예. 이제 이제 끓, 끓는데 그래서 부동이고, 어, 이거 불안자식입니다. 근데도 우리 걸 장착해갖고 너무나 좋은데, 에, 이 차도 며칠 세워놨다가 이제 시동 걸라니까 이 시동이 안 걸리는데 제가 지금 몇 번 슈가로 펌프질 해가지고 오고 뭐 다 하고 또 못 믿어봐가지고 또 시동 꺼졌다고 그래. 시동이 저절로 한 십 분 걸어놓으면 보르르 꺼져뿝니다. 에어가 차니까. 그래서 실리콘도 발라주고 그랬는데도 또 꺼졌다길래 이게 다른 문제다 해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여, 여 밑에서 경유가 셉니다. 여기서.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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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손도 안 댔는데, 이, 이게 지금 한 십 개월 됐답니다. 교환한 지. 근데 날씨가 추우니까 이것도 고무가 좀 쪼그라들었는가 봐요. 그리고 이제 일단 분해를 해놨으니까 한번 봅시다. 경유가 빠졌는가 봅시다. 예. 네. 보십시오. 경유가 가득 차 있어야 되는데, 보십시오. 경유가 지금 샜지요? 아, 안 흐르잖아요. 어, 안에 한 삼분의 이 차 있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장착한 제가 죄인입니다. 차에 문제가 일어나면 무조건 맥가이버 이게 잘못 어, 달아갔다고 그래 뿌리니까 정비사가 와가지고 요 슈가를 뿜뿜 교환해주고 갔답니다. 시동 걸어놓고.
아, 예.
근, 근본, 근본적인 문제는 이, 이게 문제인데 제 제품이 문제다 해갖고 제가 이렇게 이제 가까운 데 있으니까 제가 출장을 나와갖고 이렇게 했는데 벌써 시동이 한 두 번 꺼지니까 이건 다른 거 문제다 해갖고 정 못 믿으면 실리콘 발라주면 된다. 실리콘 요 이스메 부분, 반도 부분 이런데 실리콘 밟아갖고 그래도 애가 차면 다른 쪽이 문제입니다. 예, 아무것도 아니에요. 요거, 요, 요 밑에 요, 요, 물 빼는 요, 요게 지금 날씨가 추우니까 이거 줄어들어갖고 기름이 조금씩 새가지고 이런 건데 지금 필터는 주문해놨고, 그래서 무슨 문제가 있으면 항상 저한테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 어, 엔진에 문제가 있으면 저한테 전화를 먼저 해주세요. 어, 그러면 됩니다.
우리 사장님은 디피에프 달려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운행을 하, 하니까 열도 안 받죠. 뭐 양산 오르막에 그 풀 싣고 올라와도 열 살짝 올라갔다 만다 합니다. 예, 보십시오. 이게 디피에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예, 디피에프 장착한 분들은 상당히 많은 애로를 느끼고 있습니다. 예, 이게, 이게 열 때문에. 그런데 유로 식스는 두 배나 열을 많이 받아요. 디피에프 달린 것보다. 왜 그러냐면, 어, 에스씨알 촉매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더 그런 현상이 심합니다. 그래서 라파세나풍 파워를, 어, 좀 세차 때 장착해 주시면, 아, 그런 현상을 많이 줄어들고, 차는 열받고, 어, 카본 때문에 고장이 난다니까요. 유로 식스들 지금 칠천만, 사 점 오 톤도 칠천만 원 깨먹고 중고 엔진 바꿔갖고 온 사람도 있고, 볼보 오사공 같은 경우는 이십오 톤 차 같은 경우는 구천만 원 깨먹고 저한테 온 분도 계세요. 아, 그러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꾸 세차 때 좀 장착하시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어, 미리 고장 예방 백신기이기 때문에 열과 카본을 잡아주면 고장이 그만큼 안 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빠-, 빨리 장착하시면, 어, 우리 사장님들은 돈 버는 겁니다. 아, 이거 이십이 년 된 차도 지금 디피에프 달아놓으니까 뭐, 뭐 아무 지장 없잖아요. 음, 힘쓰는데 지장 없대. 연비 잘 나오지, 차 잘 나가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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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요, 요, 보링 할 때 갯마를 해야 되는데, 연마를 해야 되는데 그냥 해도 된다 해가지고 얹었는데 뭐 처음에 살짝 비치다가 지금은 안 비친답니다. 자리 딱 잡고 나니까 열을 많이 팽창, 유로 식스들을 특히 디피에프 장착하거나 유로 식스들이 헤드가 잘 금이 갑니다. 왜냐하면 열팽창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어, 열팽창이 너무 심하게만 많이 벌어졌다 많이 줄어들었다 반복이 되고 또 거기에다 또 충격을 받잖아요. 연소실이 카바 위에 그, 이 때문에 폭발할 때 충격을 받기 때문에 빨리 그 크랙이 갑니다. 금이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연소가 열이 떨어지고 연소가 또 편마, 편, 편향 연소라 갖고 실린더 벽을 때리면서 그 충격에 의해서 실린더 벽이 금이 가고 실린더 블록이 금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은, 어, 그 구독자님들 중에 전화만 하시지 마시고 빨리 와서 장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꾸 돈 얘기하는데 우리 사장님들이 우리 사장님들 돈으로 장착하는 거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어차피 저한테 안 와도 정비 공장에 갖다 주는 돈, 주유소 갖다 주는 돈, 세차장 오일 교환비로 나가는 돈, 일 못한 돈, 그, 그 돈으로, 어, 돈 벌어주는 기계로 다 반가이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건 돈을 쓰는 기계가 아니고 돈을 벌어주는 기계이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이 먼저 선결제했을 뿐이지, 어, 결국은 다 이 차 소모로 나가는 데서 지출되는 데서 마우라로 나가고 오일코크로 나가고 또 고장 수리비로 나간 거에서 다, 어, 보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 차 때 장착해갖고 이십 년 동안, 어, 폐차할 때까지 타면 차 한 대가 공짜로 벌어진다는 얘기가 자꾸 그 얘기입니다. 이십이 년 된 차도 이렇게 장착하고 좋아서, 어, 난리인데, 아유, 참 안타까운 것은 제가 너무나도 이 유로식스나 기존에 있는 차들 십 년 넘은 차들도 장착하면 무조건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유로 파이브든 포든 브란자식이든 이십 년 넘은 차도 지금 장착하러 옵니다. 너무 좋아합니다. 예, 라파세나 풍파와, 어, 장착돼 있고, 예, 이렇게 장착을 하면 좋으니까 오시기 바랍니다.